자, 이번 동작은 어티튜드 스핀이라는 동작이에요. 자, 이거의 의미는 몸의 자세를 뜻하는데 저희가 일명 불교의 상징으로 만자라는 모양을 형상화시켰어요. 혹시 절 모양 기억하세요? 이렇게 기역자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네, 이 동작을 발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왼다리를 먼저 우리 제기차기를 어떻게 하죠? 제기차기를 이렇게 발의 옆면 위쪽으로 이렇게 제기를 차죠. 저도 이거 잘 안 쳐봤지만 이렇게, 그쵸? 자, 그래서 왼다리는 이렇게 다리를 포인한 상태에서 다리는 올려주고 무릎은 내려주고 이렇게 해주실 거고, 오른다리는 우리 강아지가 오줌 싸듯이 강아지가 오줌을 이렇게 골반 뒤로 다리를 들어줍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가 오줌 싸듯이, 자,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내 골반보다 무릎이 뒤로 나가요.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따가 제가 이거를 바닥에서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플라잉에서 갈 거예요. 왼다리 높이는 내 무릎 높이보다 낮게 돼야 돼요. 그래서 얘는 아킬레스건을 무릎에 대주시고, 아니, 폴에 대주시고 무릎을 눌러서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때 요령을 알려드리면 이 발바닥을 폴에 대서 하늘 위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오히려 조금 편하게 다리를 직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Basic wide grip으로 잡아주시고 플라이. 자, 엉덩이 뒤로 빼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하시면 완성!